우리가 키운 민언련 나오세요.
박근혜 게이트 관련해서 이제 계속 종편이 이제 한마디로 이제 요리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뭐가 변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일단은 이거예요. 자, 먼저 보세요. 여전히 바빴던 종편 시사 토크쇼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관련 어떤 활약을 했을까요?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야당 비판에 본격적으로 나섰다는 점입니다. 조갑제 씨, 대통령이 국군 통수권과 계엄령 내놔야 한다는 문 전 대표의 말에 이성을 잃습니다.
무엇보다도 이게 위헌적 발상 아닙니까? 국가 정체성과 관련되는, 국가 안보와 관련되는 가장 중요한 권한, 그런 군 통수권을 좌경 성향인 사람한테 넘겨준다? 그거는 하야하라는 것보다 더 나쁘죠. 그러나 이 이야기는 헌법을 무력화시키는 정도가 아니라 이거야말로 국헌문란 기도입니다. 아니, 최순실 국정농단보다 이것은 문재인 국정농단 기도예요. 네. 이건 더 위험하고, 아니, 대통령이 어떻게 이선으로 물러납니까? 대한민국 대통령은 물러날 이선이 없어요.
최양호 씨, 문 전 대표를 과하게 비판하다 이봉규 진행자의 제지를 받네요.
문재인 대표는 이 혼란 속에서 국민의 신뢰를 쌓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말로써 자꾸만 신뢰를 무너뜨리면 안 됩니다.
직업대로 안 들리는 거죠.
광주에 가서도 뭐 여기서 지지 안 해주면 나 대선 안 나오겠다, 뭐 한강에 먼저 빠지겠다 등등을 해서 진짜 혹세무민하는 이러한 말로써 지금 국민들이 듣고 싶은 얘기를 하는 게 정치인이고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사람은 삼류 광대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함으로 해서 지금 바닥이 드러난.
혹세무민은 좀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뭐.
MB의 홍보수석 이동관 씨, 근거도 없이 문 전 대표 지지율 떨어졌다고 우깁니다.
교착 국면의 장기전으로 가면 대통령 지지율이 다시 올라가거나 하는 일은 없을지 모르지만 야당에 대한 피로감, 그렇죠. 야, 뭘 나라를 이렇게까지 만드나. 이미 사실은 내일 발표될 제가 컨닝을 좀 했는데 여론조사에 이미 문재인 대표 지지율이 약간 떨어졌어요. 불난 집에서 나쁜 말로 속된 말로 튀밥 주워 먹으려는 심보로면 국민들이 이렇게 어리석지 않다. 요 얘기를 제가 드리고 싶은 거예요.
문재인 전 대표.
매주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촛불 집회에 대해 종편 출연자들은 각종 망상과 음해, 거기다 되먹지 않은 충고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날 저녁에 어머머, 그날 오후에 어머머. 혹시 보수가 좀 다시 한번 결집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막연한 기대감들이 몽글몽글몽글 피어나고 있습니다.
아, 네네.
그런 가운데 12일 토요일 날 3차 촛불 집회에서 보면 대부분 자발적으로 참여했던 사람들에는 죄송합니다, 보수가 더 많습니다.
근거가 있나요?
있죠.
네, 보수 세력이 더 많이 참가했다는?
예.
아, 있어요? 어떤 겁니까?
예.
제 눈입니다. 어머머, 어머머, 어머머. 저 그날 보면, 그날 여러 차례 걸쳐서 가서, 아니, 그건 다녀보면 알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황태순 평론가님 개인 의견이라는 점 일단 밝혀주세요.
집회에 대해서는 그 야당이 주도한다는 생각은 좀 거리가 요즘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은 국민 자체가 분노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박근혜 대통령 개인에 대해서만 분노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 나라 정치권 전체에 대해서 국민들이 분노를 하고 있거든요.
네.
브라질에서 있죠. 후세프 대통령이 탄핵될 때 시민들이 거의 거리에 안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국민들에게 탄핵 절차나 하야 이런 건 국회에 맡겨놓고 시민들은 좀 생업에 좀 종사해서 지금 경기도 어려운데 좀 먹고 살 길을 찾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장성호 씨는 대통령에게는 책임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애틋함을 보이네요.
네. 그러면 밑에서 알아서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은 뭐 알아서 충성을 하듯이 눈빛만 보면 대통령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 참모들 아니겠습니까?
예.
소위 말해서 지금 3명의 비서관은 18년 동안 지근거리에서 보좌를 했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알아서 충성하고 알아서 해석을 해서 했다고 나올 가능성도 상당히 큰데.
임명진 씨는 잘못을 모르는 대통령은 처벌하면 안 된다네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 처벌하면 안 된다.
예.
처벌이라는 건 본인이 잘못했다는 걸 느껴야 벌을 주는 건데 효력 있는 건데 잘못했다는 생각을 전혀 안 하는 거거든요.
신지호 씨는 박 대통령은 왜 이리 인복이 없냐고 한탄합니다.
그렇게 크게 대통령 옆에서 권력을 누렸으면 좀 대통령에게 누가 안 되는 방향으로 저 출두할 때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저 어디 그냥 자범 수준의 말이에요. 자기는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그 법적인 책임을 조금이라도 줄여볼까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던가 또 그 자리에서 오만방자한 모습을 보임으로써 대통령에게 또 누가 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하.
그런 점에서 참 우리 대통령께서는 인복이 참 안타깝지만 없으시다 그런 생각이
네. 혹시
종편의 가식과 막말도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그중 최고만 뽑아봤습니다.
이 문학의 황태자라고 불렸던 차은택 씨의 비밀이 벗겨졌습니다. 풍성했던 머리칼이 난데없이 사라지고 반짝반짝한 민머리가 공개가 돼서 지금 큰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차은택 트랜스포머 3단 변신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이틀 만에 황태자가 내관으로 변했다 뭐 이런 분들도 있고.
예, 아무리 차은택 씨가 밉고 대역죄인이라고 해도요, 너무 외모 가지고 그러는 것은 또 지나친 것 같습니다.
네.
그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비선이 뭡니까? 그러고는 그 도깨비 같은 여자 나오고 말이야.
네.
그 얼굴은 왜 자꾸 비춰줘요?
네.
국민이 괴로워요. 그런 얼굴을 보면은. 그게 무슨 여성의 얼굴이 그럴 수 없는 거 아니야?
야당 인사 비판하랴, 촛불 집회에 대한 망상에 빠지랴, 대통령 감싸랴, 차은택 최순실 외모 비하하랴, 열심히 떠들고 떠든 종편, 제발 이제 떠나기를 권합니다.
기본은 언제나 문재인을 까는 거예요. 무슨 일이 벌어져도.
네네. 아까 조갑제 씨 그 발언에서도 뭐라고 했냐면은요, 그 군 통수권을 좌경 성향의 사람에게 넘겨주면 안 된다라고 말을 해요.
네.
그러니까 이제 문재인 전 대표에 대해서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사실 설명을 꼭 드리고 싶은 게 그 한강에 먼저 빠지겠다 그 발언에 대해서 실제로 문재인 대표가 그런 발언을 한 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어요.
네.
왜냐하면 너무 이쪽에서 많이 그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 한강에 먼저 빠지겠다가 추미애 대표가 작년 10월, 그러니까 지난 10월에 그 만약에 이번 선거에서 지면 한강에 빠질 각오로 열심히 하고 있다 그러면서 정권 교체에 대한 그 결기를 밝혔는데 그 얘기를 듣고 문 전 대표가 아마 제가 제일 먼저 빠져야 할지도 모르겠다라고 그 댓글처럼 이제 쓴 것을 가지고 이것을 가지고 지금 뭐 혹세무민, 예, 예, 마치 그 완전 <laughs> 그리고 사실 제가 제일 많이 걱정하는 것은 앞으로 무엇이 나올 거냐면은 지금 이미 종편에서도 슬슬 나오고 있는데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 내보내는 것을 찬성하지만 모든 TV조선이나 채널A가 그렇지만은 박근혜 대통령이 한 정책 이것은 자신들이 매우 옹호하는 것이에요.
한강에 빠지겠다고 말했다고 이제 왜곡시켜서 알면서 그러는 거예요, 알면서.
그래서 한일 위안부 협정이나 국정교과서나 이런 것들을 되돌릴 수 없다. 그것은 국가 정체성과 관련된 매우 중요한 사안이다. 대북 정책도 마찬가지고 사드도 마찬가지고 이것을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 이제 확실하게 선을 긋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이라고 이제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이게 박근혜 대통령과 야당은 같은 정도로 까요. 새누리당은 안타까워해요.
예.
이러면 안 된다고.
예.
그걸 열심히 하고 있는 중이에요. 여기까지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자, 광고는 아시죠? 예. 파리별장. 그리고 이 광고는 뭔가?
카카, 큰일 났습니다.
뭐가 또 큰일 났어요? 주진우가 아리랑 치기배를 만나서 전치 C8주의 중상을 입었답니까?
그게 아닙니다. 주진우가 함세웅 신부와 함께 카카와 카카 아버지 시대를 탈탈 털어서 낸 책이 날개 돋친 듯 팔리고 있습니다.
무슨 책인데?
악마 기자와 정의 사제.
악마기자 주진우, 정의사제 함세웅의 속 시원한 한국 현대사 콘서트. 악마기자 정의사제.
왜 때리십니까?
빨리 다 사들여. 더 이상 그 책 못 읽게.
시사인북에서 나왔습니다.
아름다운 재단 PPL.
60일의 건강보험증이라는 건데 이 건강보험법이 되게 잘못됐나 봐요. 그래서 부모님하고 따로 떨어져 살면 그렇더라도 초등학생한테 이 부과를 한다 하네요. 건강보험료라고. 이게 법으로 치면 합법적이라는데 부모님이 돌아가시 전까지는 이 초등학생한테 납부 의무가 사라지지 않는답니다. 아름다운 재단이 이 불합리한 법제도 개선을 위해서 캠페인을 시작을 했고요. 기초 연구를 진행하고 있답니다. 아름다운 재단의 60일의 건강보험증 캠페인에 참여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 차례 광고가 나왔는데 잘 팔리고 있는 거라고요. 술술 풀리고, 예. 음주만 했다면 코알라 멍멍이가 되어 다음날 후회한 분들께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술술 풀리고. 딴지 마켓에서만 두 갑 구매 시 한 갑 증정 2+1 이벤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북엇보다 훨씬 낫다. 자, 다음이요.
착한 콜 많이 아시죠? 10월까지 누적 기부금이 1억 원을 돌파했답니다. 잘 되나 봐요. 술자리가 끝난 후에 꼭 이용해 주시고요. 안전한 귀가를 위해서 노력을 하겠답니다. 한 잔이라도 드시면 수도권은 1800-9998, 다른 지방은 검색하시랍니다.
왕들 이야기네. 우리가 몰랐던 세상의 모든 왕들. 딴지일보 필자인 너클볼러가 책을 냈습니다. 딴지마켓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한겨레 출판에서 나온 책입니다. 구본준, 이제 고인이 됐는데요. 구본준 전 기자의 세상에서 가장 큰 집이라는 건축의 전문성이 있던 기자였거든요. 이분 이 책이 나오게 된 스토리가 짧게만 말씀드리면 이제 고인이 되고 나서 유품을 정리하다 보니 컴퓨터의 원고가 이미 계약을 한 책 원고를 마무리를 못한 게 있었던 거죠. 유족이 나머지 부분 마무리 작업을 해서 내놓은 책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집, 한겨레 출판에서 나왔습니다.
MB의 홍보수석 이동관 씨, 근거도 없이 문 전 대표 지지율 떨어졌다고 우깁니다.
교착 국면의 장기전으로 가면 대통령 지지율이 다시 올라가거나 하는 일은 없을지 모르지만 야당에 대한 피로감, 그렇죠. 야, 뭘 나라 이렇게까지 만드나. 이미 사실은 내일 발표될 제가 컨닝을 좀 했는데 여론조사에 이미 문재인 대표 지지율이 약간 떨어졌어요. 불난 집에서 나쁜 말로 속된 말로 튀밥 주워 먹으려는 심보로면 국민들이 이렇게 어리석지 않다.
이게 뭔가 문재인 전 대표.
요 얘기를 제가 드리고 싶은 거예요.
매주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촛불 집회에 대해 종편 출연자들은 각종 망상과 음해, 거기다 되먹지 않은 충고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날 저녁에 어머머, 그날 오후에 어머머. 혹시 보수가 좀 다시 한번 결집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막연한 기대감들이 몽글몽글몽글 피어나고 있습니다.
네네.
그런 가운데 12일 토요일 날 3차 촛불 집회에서 보면
특기를 찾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장성호 씨는 대통령에게는 책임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애틋함을 보이네요.
네. 그러면 밑에서 알아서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은 뭐 알아서 충성을 하듯이 눈빛만 보면 대통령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 참모들 아니겠습니까?
예.
소위 말해서 지금 3명의 비서관은 18년 동안 지근거리에서 보좌를 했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알아서 충성하고 알아서 해석을 해서 했다고 나올 가능성도 상당히 큰데.
임명진 씨는 잘못을 모르는 대통령은 처벌하면 안 된다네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 처벌하면 안 된다.
예.
처벌이라는 건 본인이 잘못했다는 걸 느껴야 벌을 주는 건데 효력이 있는 건데 잘못했다는 생각을 전혀 안 하는 거거든요.
신지호 씨는 박 대통령은 왜 이리 인복이 없냐고 한탄합니다.
그렇게 크게 대통령 옆에서
우리가 키운 민언련 나오세요.
박근혜 게이트 관련해서 이제 계속 종편이 이제 한마디로 이제 요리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뭐가 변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일단은 이거예요. 자, 먼저 보세요. 여전히 바빴던 종편 시사 토크쇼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관련 어떤 활약을 했을까요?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야당 비판에 본격적으로 나섰다는 점입니다. 조갑제 씨, 대통령이 국군 통수권과 계엄령 내놔야 한다는 문 전 대표의 말에 이성을 잃습니다.
무엇보다도 이게 위헌적 발상 아닙니까? 국가 정체성과 관련되는, 국가 안보와 관련되는 가장 중요한 권한, 그런 군 통수권을 좌경 성향인 사람한테 넘겨준다? 그거는 하야하라는 것보다 더 나쁘죠. 그러나 이 이야기는 헌법을
대부분 자발적으로 참여했던 사람들에는 죄송합니다. 보수가 더 많습니다.
근거가 있나요?
있죠.
네, 보수 세력이 더 많이 참가했다는?
예.
아, 있어요? 어떤 겁니까?
예. 제 눈입니다. 어머머, 어머머, 어머머. 저 그날 여러 차례 걸쳐서 가서, 아니, 그건 다녀보면 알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황택순 평론가님 개인 의견이라는 점 일단 밝혀주세요.
집회에 대해서는 그 야당이 주도한다는 생각은 좀 거리가 요즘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은 국민 자체가 분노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박근혜 대통령 개인에 대해서만 분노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 나라 정치권 전체에 대해서 국민들이 분노를 하고 있거든요.
네.
브라질에서 있죠. 후세프 대통령이 탄핵될 때 시민들이 거의 거리에 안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국민들에게 탄핵 절차나 하야 이런 건 국회에 맡겨놓고 시민들은 좀 생업에 좀 종사해서 지금 경기도 어려운데 좀 먹고 살
무력화시키는 정도가 아니라 이거야말로 국헌문란 기도입니다. 아니, 최순실 국정농단보다 이것은 문재인 국정농단 기도예요.
네.
이건 더 위험하고, 아니, 대통령이 어떻게 이선으로 물러납니까? 대한민국 대통령은 물러날 이선이 없어요.
최양오 씨, 문 전 대표를 과하게 비판하다 이봉규 진행자의 제지를 받네요.
문재인 대표는 이 혼란 속에서 국민의 신뢰를 쌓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말로써 자꾸만 신뢰를 무너뜨리면 안 됩니다.
지고대로 안 들리는 거죠.
광주에 가서도 뭐 여기서 지지 안 해주면 나 대선 안 나오겠다, 뭐 한강에 먼저 빠지겠다 등등을 해서 진짜 혹세무민하는 이러한 말로써 지금 국민들이 듣고 싶은 얘기를 하는 게 정치인이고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사람은 삼류 광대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함으로 해서 지금 바닥이 드러난.
혹세무민은 좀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뭐.